바로 성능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 사기캐임. <laughs> 사기캐 맞습니다. 개사기캐예요 그냥. 약간 다른 게임에 비유하면은 원신의 종려이고 스타레일의 어벤츄린인데 그 친구들보다 더 좋아 보임. 왜냐? 얘는 다 가졌거든. 원래 이제 보통 쉴드만 갖고 있다 뭐 이런 경우잖아. 근데 쉴드도 있고요, 힐도 있고요, 게다가 딜도 있고요, 협주도 빠르고요, 버프까지 맛있습니다. 그냥 빠지는 곳이 없어. 유일한 단점이 있다면은, 제 기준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남캐라는 거야. 반대로 브렌트가 역캐로 나왔다?
어디 보자.
지금 모든 캐릭터 다 박살내고 아마 정실이라면서 아마 엄청 빨아주고 있지 않았을까.
삶이 우리 어디 보자. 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성능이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말도 안 되게. 모든 걸 다 가졌어요 진짜. 그러니까 원래 이제 다른 캐릭터들의 좀 성능 같은 경우에는 뭐 딜만 센다거나 혹은 뭐 사용법이 어렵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얘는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그냥 단점이 없어. 단점이 전혀 없습니다. 뭐 단점 진짜 뭐 남캐라는 거 빼고 하면은 있긴 해요.
어디 보자. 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
전무 의존도가 조금 높긴 해요. 요건 좀 큽니다. 전무 없이 공명 효율을 280까지 채우는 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laughs> 상관없지. 어디든 좋아.
그러니까 전무 의존도가 좀 높은 편이긴 해요. 전무 없이 그럼 못 쓰냐? 아니요. 전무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대충 그냥 행진의 서곡 쓰고 껴도 힐이랑 쉴드 다 줘요. 근데 확실히 전무 꼈을 때랑 안 꼈을 때 딜량 차이가 뭐 절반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좀 크게 차이 났습니다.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게 브렌트가 공명 효율 캐릭터인데 공명 효율 직검이 사실상 이거밖에 없고 있는 거라고는 행진의 서곡인데 행진의 서곡 옵션 보시면 알겠지만 옵션에서 딜적인 면을 끌어올리는 게 없거든. 그래서 전무 의존도가 아주 상당히 좀 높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대로 써먹을 거면은 전무까지 뽑는다는 가정을 좀 깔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고, 아 참고로 좋다는 이유가 일단은 지금 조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조합이 지금 가장 깔끔하게 좋은 조합 같거든요. 브렌트, 장리, 사나? 장산부가 지금 가장 깔끔하게 잘 나오긴 합니다. 시작은 사이클은 이제 사나가 시작해가지고 사나가 사이클 굴린 다음에 브렌트 주고 브렌트가 장리 주고 장리가 사나, 사나가 브렌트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 조합 말고도 그러니까 지금 브렌트가 사귄 이유가 이것 때문인 거야. 결국 브렌트가 뭘 가지고 있냐? 힐이랑 쉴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냥 깔끔하게 힐러라 생각해도 돼요. 근데 힐러는 모든 파티에 다 들어가도 괜찮잖아.
근데 그중에서 또 브렌트는 반주 스킬로 다음 등장 캐릭터의 용용 20% 이걸 빼더라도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25% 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공명 스킬 딜러가 꽤 많은 편에 속합니다. 예, 카를로타랑 금이 둘 다 공명 스킬 피해 딜러거든. 쓸 수 있습니다. 쓸 수 있어요. 물론 뭐 최고 효율이라고 하긴 어렵겠지만 절제랑은 쓰기 좋겠지만 이 둘의 단점은 딱 그거거든. 둘이 절제를 공유한단 말이야. 그래서 한 명의 절제 주면 한 명의 절제를 못 가져가. 그때 뭐 브렌트가 들어가가지고 한 자리 딱 할 수 있어요. 예시를 들면은 금이 같은 경우는 남캐 두 명을 써야 되긴 하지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힐이랑 쉴드 있으니까 안정성 브렌트가 챙깁니다. 연무가 협동공격 E 한번 딱 깔아주면은 협동공격 되기 때문에 E 깔고 평타 치고 나가서 브렌트가 사이클 굴린 다음에 금이가 브레스 빵 꽂아버리면 돼. 다시 돌아와서 사이클 굴리면 되고. 이러면은 이 파티도 해결이 됩니다. 혹은 뭐 앞에서 말한 카를로타도 그냥 넣어가지고 써도 돼요. 단점은 카를로타가 딜 사이클 길어가지고 브렌트 받자마자 바로 딜 다 꽂아 넣어야 된다는 건데 이 정도? 뭐 이외에도 앞으로 나올 공명 스킬 딜러가 나오게 된다면은 브렌트랑 쓸 수 있다는 것도 브렌트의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당장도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앞으로 나오는 어떤 거든 간에 결국 항상 단점은 이거였거든요. 어떤 거 나오든 간에 뭐 예를 들어 절지 이런 거 나오면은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해주는 애지만 결국 얘는 딱 그 하나랑 협주 채우는 거 이거밖에 없었단 말이야. 근데 얘는 버프도 줘, 힐도 줘, 쉴드도 줘 이러니까 범용성이 압도적으로 좋은 거죠 진짜. 그 딜이 약하냐? 아니, 딜도 세. 전무 꼈다는 기준에서 지금 가운데 탑이 좀 접대긴 한데 가운데 탑에서 좀 회로 데미지 꽂으면은 막 20만 넘게 뜨고 그래요. 명전에서 24만 뜨고 막 그래요. 존나 세요. 그냥 존나 세. 심지어 얘는 공명 효율이 높아가지고 사이클 꼬일 일도 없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 중 하나거든요.
어디 보자. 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
너무 빨라. 해방이 너무 빨리 차가지고 무조건 해방 꽉 차있고 하고 막 그러거든.
<laughs> 상관없지. 어디든 좋아.
예. 아니, 단점으로 꼽을 게 없어. 전무 의존도가 높다. 남캐다. 그거 말고는 어떤 단점도 없다고. 사용법이 어렵냐? 아니, 안 어려워요. 사용법도 그냥 반주로 그냥 등장해. 궁 꽂아. 그리고 그냥 평타 그냥 눌러. 그러다가 착지하고 E 한 번 더 눌러. 그냥 E 꽉 찼어. 그럼 그냥 내리 꽂아. 뭐 없어. 어려운 게 없어요. 그렇다고 얘가 말이 맞냐? 아니요, 뭐 공중에서 때려가지고 딱히 말이 맞지도 않아요. 설령 맞다더라도 안 아파. 왜냐? 난 힐이 있거든. 자체적으로 힐이 있거든. 자체적으로 브렌트에게는요, 저 회로가 찰 때마다 여기 25, 50, 75, 100대 25다 5마다 자기 회복을 해.
어디 보자. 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 <laughs> 상관없지.
파티 회복을 해. 회복을. 이게 본인만 아니라 아군 전체 회복을 해.
어디든 좋아.
설령 앞쪽에서 피 까였다 하더라도 이걸로 회복이 돼요. 그리고 궁 쓰면은 심지어 궁도 회복이 있어. <laughs> 게다가 결국 마지막 이거 서곡 다 딱 꽂으면은 쉴드를 준대. 쉴드가요, 공명 효율 1%당 이렇게 있거든요. 계산해보니까 280 기준 쉴드가 약 9,500이야.
<laughs> 그 쉴드가 약 9500. 9500이면 여러분들 체력이 보통 17,000, 19,000, 18,000 대충 16,000에서 19,000 막 이 정도 사이거든?
오늘도 알겠습니다.
아, 얜 제외.
분부대로 하죠.
근데 지금 쉴드가 9500이나 올라가.
어디 보자. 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
그냥 내 반피가 사실상 반피 이상의 쉴드로 채워져요. 근데 쉴드 지속 시간도 준내 길어.
<laughs> 상관없지. 어디든 좋아.
30초야 30초. 그냥 한 사이클 굴리고 돌아와도 남아 돌아요 시간이. 거기다가 힐도 있고 딜도 있고 협주도 빠르고 그냥 사기 진짜. 남캐이기 때문에 이렇게 성능을 낸 것 같은데 아 많이 좋습니다.
어둠을 거두고 신기한 모습으로
하이라이트! 역할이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2단계 속에 새일까? 물러서세요! 저승으로 타락하라. 피어나라 얼음의 신기한 모습으로
환상적이야. 화염이여, 불태워라. 더 강렬하게. 예. 들어봐. 예. 역할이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2단계 다 보인다. 신성한 칼날 침투 파멸 출정. <laughs> 만연하는 불빛.
네, 어디든 좋아.
아무리 봐도 전무 의존도는 지울 수가 없네요. 이거 그냥 전무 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무 만약에 없다면은 뭐 행진의 서곡 같은 걸로 효율 공격 효율 챙겨가지고 쉴드량이나 힐량 좀 올려버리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다. 그냥 구름 줘가지고 원래 쓰듯이 다른 서포 쓰듯이 구름 써가지고 구름으로 다음 캐릭터한테 버프 주거나 그런 것 같아. 그냥 진짜 전무 의존도가 높네요. 전무 없으면 쓰지 말라는 수준이냐? 아니야. 전무 없이도 쓸 수도 있을 텐데 많이 아쉽지? 그러니까 전무 있을 때를 1이라고 가정했을 때 전무 없어버리면은 이제 본인 딜량에서 한 0.6, 막 0.5 이 정도까지 떨어지는 느낌이긴 해요. 근데 약간 그거임. 전무 있다? 브렌트의 딜량이 나온다. 딜이 나온다. 이거인 거고 전무가 없다. 브렌트 딜이 안 나온다. 이 정도 차이만 될 것 같아. 딱 이 정도 차이. 근데 브렌트 딜량도 무시를 못할 딜량이어가지고 어쨌든 간에 전무 의존도는 많이 높은 그런 캐릭터다.
네, 에코 세팅은 일단은 요거 써요. 파도에 맞선 용기를 사용을 합니다. 예, 가장 좋은 효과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대신에 이거 쓸 거면은 공명 효율 250%가 넘어가야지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탯 같은 경우는 4코는 크리티컬 확률로 맞춰주세요. 크리티컬 확률로. 이 친구 무기에서 크리티컬 8%밖에 못 치기 때문에 전부 껴도 크리티컬 4코는 그냥 고정입니다. 고정. 굳이 따지면은 2돌파까지 했다면은 크릿 30%가 땡겨오기 때문에 2돌파면은 크피 껴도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4코는 크리티컬로 사실상 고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3코스트도 고정입니다. 무조건 공명 효율 껴요. 무조건. 공명 효율을 250%, 280%까지 땡기려면은 3코에 공명 효율을 안 끼면은 안 됩니다. 이 스킬 중에서 패시브에 공명 효율당 공증이 있어요. 이게 280일 때 최고 효율을 받습니다. 이 최대 효율 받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그냥 에코는 4코 크리티컬 확률, 3코는 공명 효율로 고정이라고 될 것 같고, 아무튼 에코는 이 정도. 4코 크리티컬 확률, 3코 공명 효율, 나머지 부옵션으로 크리티컬, 크리티컬 확률, 크리티컬 확률하고 크리티컬 피해, 공명 효율. 이 정도 챙기면 될 것 같아요. 0%도 있으면 좋은데 공포 효율이 그렇게 썩 좋은 일은 아니라서 대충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일반 공격 피해. 이 친구 일반 공격 피해 딜러입니다. 알겠지만 이게 전무 보시면 알겠지만 전무에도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가 있죠. 그래서 챙길 거면은 부옵션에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뭐 효율, 일반 공격 피해 증가, 공포 뭐 이렇게 5개 챙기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딱 명확해요. 회로 그리고 일반 공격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하고 나머지는 버려도 됩니다. <laughs> 나머지는 버려도 돼요. 회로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공중공격을 엄청 하거든요. 근데 그 모든 공중공격이 일반 공격 쪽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공격도 올리시면 좋습니다. 네, 찍을 거면은 회로 먼저 찍은 다음에 일반 공격 찍고 나머지는 6레벨까지만 찍어주고 안 올려도 돼요. 보시면은 해방 데미지도 굉장히 약하고 스킬 같은 경우도 사실상 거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등장부터 공중에서 등장을 하기 때문에 거의 그냥 딸딱 한 번 누른 정도인데 딜도 약하기 때문에 굳이 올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회로, 기본 공격, 나머지는 6레벨까지만 올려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돌파는 2돌파까지 해봤습니다. 근데 안 해도 돼요. 명함 전무에서 성능 아주 좋습니다. 솔직히 2돌파한 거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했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2돌파 쪽에서 좀 체감될 정도로 효율이 좋아지긴 했어요. 특히나 크리티컬 30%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 덕분에 세팅의 편함이 오는 게 좀 편하긴 좀 좋긴 해요. 그 후에 이제 보시면은 요거 반주 스킬 사용 시에 추가 데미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좋긴 좋거든요. 근데 굳이 느낌이 좀 강하긴 합니다. 그냥 깔끔하게 세팅 맞출 거면 2돌파까지도 하면은 체감이 될 정도로 좋다. 근데 명전에서 워낙 좋아가지고 굳이 느낌이긴 해요. 전혀 아쉬운 게 없어. 명함 전무에서 진짜 전혀 아쉬운 게 없어요. 1돌파 같은 경우는 다 내리 꽂을 때 정체효과 있어가지고 확실하게 꽂을 수 있다. 그리고 피해 증가가 있긴 한데 1돌파는 약간 걸쳐가는 느낌이긴 합니다. 체감될 정도까지 아니야. 분명 세지는 세지는데 막 체감이 엄청 빡세게 될 정도는 아니고 2돌파면은 체감은 된다. 이 정도다. 3돌파면은 주력딜이 증가되기 때문에 분명 좋긴 하겠지만 굳이 추천까지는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뭐 풀돌하면 당연히 세질 거니까 넘어가고, 나머지 4돌파는 회복량 증가에 이제 쉴드 증가인데 솔직히 쉴드 지금도 충분해가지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5돌파도 뭐 굳이고. 그래서 할 거라면은 2돌파까지만 하는 거 추천? 근데 굳이 돌파까지는 추천드리기 좀 어려운 캐릭터다. 어차피 워낙 좋아가지고. 네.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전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가 어려울 게 없어요. 진짜 딱 사이클 시작한다. 하나 써. 하나로 바로 굴려요.
복면 지옥에 빠져.
자, 그러면은 교체.
신비한 모습으로
내게 맡겨.
나오자마자 궁 써요. 궁 써야지 패시브 올라갑니다.
화염이여 불태워라.
야, 근데 평타 그냥 쳐. 별거 없어. 평타 쳐. 남은 거 E 한번 써. E 꽂아.
역할이 바뀌어도
퇴장해.
이단계
주인공은 나야.
이거야. 그냥 사이클 돌려. 사이클. 퀵 스탑 안 씁니다.
신성한 칼날 출동!
자,
주작의 심판.
여기서 하나로 바꿔줍니다. 하나로 사이클 돌려요.
물러서세요. 서리처럼 산개하라. 피어나라 얼음의 신비한 모습으로
다시 바꿔. 등장해? 궁 써.
하이라이트.
평타 써 다시.
더 강렬하게. 위하여.
E 꽂아. 끝.
역할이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이단계
이거 반복이에요.
이후 낙하 타올라라 깃털 절단.
지금 제가 이돌파라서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니냐는데 명전에서도 4분대 클리어 되더라고.
<laughs> 만연하는 불길.
물론 장리가 이돌이라서 그런 것도 있긴 했는데 명전에서도 장리 이돌 기준이긴 하지만 4분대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이상 브렌트 성능 후기였습니다.
어디 보자.
네, 존나 세네요.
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
아.